203계단. 큰 공동체는 지구에 영향을 주고 있다. 당신이 보려고만 하면 지구가 큰 공동체의 일부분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분명한데, 당신이 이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다면 지구가 큰 공동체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도 받아들여야 한다. 왜냐하면 지구가 큰 공동체의 일부분으로 따로 독립해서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큰 공동체가 어떻게 지구에 영향을 주는지는 현재 당신 이해 능력 범주를 벗어나 있다. 그러나 지구가 영향받고 있다는 것을 알면 순전히 인간적 관점만으로는 볼 수 없는 훨씬 더 폭넓은 관점에서 세상을 볼 수 있다. 왜냐하면 순전히 인간적 관점에서만 보면 다른 지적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이다. 당신이 우주를 객관적으로 보기 시작하면 이런 인간적 관점이 터무니없음은 제법 명백해진다. 그리고 당신 안에 경이감과 깊은 흥미가 생길 것이고 동시에 대단히 조심해야 한다는 느낌도 들 것이다. 이런 느낌은 매우 중요하다. 왜냐하면 지구는 큰 공동체의 영향을 받고 있고 당신은 그렇게 영향받고 있는 지구의 일부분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사는 물질계가 가시 영역 밖에 있는 더 강한 물리력의 영향을 받듯이 지구는 지구와 연관된 지적 생명체에 정신적으로 영향을 받는다. 여기서 지적 생명체란 선한 세력뿐만 아니라 무지 세력까지 모두를 나타낸다. 여기에서 당신은 다음과 같은 근본적인 진실을 이해해야 한다. 약한 마음은 강한 마음의 영향을 받는다. 이 말은 지구에서도 사실이고 다른 모든 세계에서도 사실이다. 물질계를 벗어나면 사실이 아니지만 물질계 삶에서는 사실이다. 그래서 지금 당신이 마음을 강하게 하는 일에 열중하고 우주 전역에서 선한 힘을 표현하는 앎에 응답하는 법을 배우는 일에 열중하고 있다.
당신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당신은 점점 더 많이 이해하게 된다. 따라서 당신 마음이 참된 일에 봉사할 수 있도록 당신이 더 강해지려면 마음은 앎 안에서 자라야 한다. 정각마다 오늘의 말을 반복하라. 두 차례 깊은 연습 시간에는 우리가 여기 말한 것에 집중하고자 하라. 마음을 적극 이용하라. 마음이 방황하며 의미 없고 하찮은 것에서 피난처를 찾도록 놓아두지 말라. 오늘 말에 담긴 큰 것을 생각해 보되 두려움으로 보지는 말라. 여기서는 두려움을 청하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 청하는 것은 객관성이다. 그래서 당신이 지구와 우주의 거대함을 이해하고 또 그 안에 담긴 기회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연습 203, 30분 연습 두 차례, 그리고 시간 연습.